IT 보안과 인증 플랫폼 선도기업 라온시큐어. 천구백구십팔 년 설립되어 모바일 보안, 생체 인증, 그리고 블록체인 기반 디지털 신분증 분야에서 국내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차지. 이천이십삼 년 매출은 오백십팔억, 영업이익률은 마이너스 삼 점 이 퍼센트, 이천이십사 년에는 매출 육백이십오억, 영업이익률 삼 점 일 퍼센트로 흑자 전환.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 일 기준 최대 주주는 이순영 대표이사로 십칠 점 이육 퍼센트 지분 보유, 특수관계인 포함하여 삼십구 점 영구 퍼센트 보유 중. 주요 제품은 통합 인증 플랫폼 OnePass, 블록체인 기반 OmniOne, 화이트햇 컨설팅 서비스입니다. FIDO 생체 인증은 전 세계 이천만 명 이상이 사용하며 국내 모바일 주민등록증과 운전면허증 사업에도 참여, 양자내성암호, AI 딥페이크 탐지, 그리고 글로벌 디지털 아이디 사업을 통해 차세대 보안 시장을 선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